자, 22번 보겠습니다. 자, 기어 각부 명칭 중 피치원에서 잇뿌리 원까지의 의미. 자, 우리 기어 보면 우리 자 involute 곡선 이렇게 돼 있고, 요래 돼 있고, 요래 돼 있고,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, 피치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잇뿌리원이 또 여기 있죠. 잇뿌리원까지 요 높이, 이건 뭡니까? 자, 잇뿌리 높이죠. 잇뿌리 높이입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4번이 정답이죠. 그 다음 이 끝 높이는 요서 여기까지를 이 끝 높이. 자, 그래서 기어 그림을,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봅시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잇뿌리 높이가 답이었고, 이 끝 높이도 여기 요걸 이 끝 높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보기들 보면 보기대 유효 이 높이라고 했는데, 유효 이 높이는 기어가 요 위에 밑에 한 쌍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쌍의 기어에서 이 끝 높이의 거리, 여기에서부터 여기 밑에 여기까지 그 거리, 요거를 유효 이 높이 돼 있죠. 예, 요게 유효 이 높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이 끝 높이 했고, 그 다음에 clearance. 자, clearance는 자, 잇뿌리원이 여기 있습니다. 잇뿌리원이 여기 있죠. 여기에서부터 상대기어 이 끝, 여기네. 요 사이 틈새이대, 틈새. 예, 요까지를 틈새 또는 clearance라고 합니다. 예, clearance, 틈새, 틈새, 예, 틈새, 틈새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폭. 그 외에 이제 뭐 이 폭이라고 있는데 이 두께 여기 있다고 그죠? 요 이 폭, 요 이의 두께, 요거를 이 폭 또는 이 두께라고 합니다. 자, 피치 1에서 측정한 이의 두께, 피치 1에서 측정한 겁니다. 그 다음 backlash, backlash라고 또 중요한 용어인데, 한 쌍의 기어가 물렸을 때 이 사이의 간극, 자, 이것도 중요하고, 그래서 이 그림하고 각부 명칭을 전부 다 같이 이렇게 중요하니까 예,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예. 자, 그죠? 이 그림 각각의 면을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예.